자, 형님들 이번 시간에는 클라위베르트 칠 카 도전입니다. 어, 지금 재물은 더 사셔도 됩니다 하십니다. 재물 하나만 더 살게요. 재물 하나만 더 살게요. 아까 나스리가 육 화까지 가져가지고. 고이 어서와라. 아까 그거는 터졌어. 시신유는 터졌어요. 자, 갑니다. 루니부터 출발. 와, 루니가 붙어. 어쩔 수 없다. 그럴 줄 알고 내가 하나 더 산 거니까. 자, 나스리부터 출발. 네, 톡 확인해 드릴게요. 오케이, 원펑. 그니까요, 재물 너무 잘 붙지 않나요, 형님들? 재물이 왜 이렇게 잘 붙어? 두 번째, 클라위에 강포 써주세요. 오케이. 아, 재물 너무 잘 붙는다. 아, 닉네임이 왜 탱볼이냐고? 그거 제, 그, 아프리카에, 어, 제 거 프로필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자, 다시 갑니다. 아까 오억이라 하시지 않았나? 왜 삼억으로 줄었지? 출발. 오케이. 두 번째. 루즈님 어서 오시고요. 오케이, 좋아요. 이제 대충 그림이 완성되고 있어요. 자, 출발. 와, 주인공 흐름 탈까요? 어떻게 할까요? 지금 마지막 재물이었는데 이게 붙었어. 흐름 타서 바로 출발할까요? 아니면은 재물 좀 더 갈까요? 이득이긴 이득인데 출발. 재물 더, 더 할까요? 오케이. 지금 이제, 어, 애들 오백 아까 남겨달라 했죠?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 자, 다시 출발. 아, 이백? 괜찮아요. 음. 비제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수, 올해 스물여섯입니다. 올해 스물여섯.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첫 번째, 두 번째. 피파 꾸러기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조기축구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열혈형님도 추천 너무 감사드립니다. 레마님 어서오세요. 좋은팀님 어서오시고요. 자, 마지막이죠. 이거 람이 또 붙는다면 이제 진짜 팔아야 돼. 이거는 진짜 개이득이야. 이게 많이 붙으면. 비에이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알톤 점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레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동삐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가자. 가주세요. 네, 가드릴게요. 지금 어, 이거 상당히 높은 확률이에요. 왜냐하면 포인트에 육오입니다. 포인트에 육오. 원래 칠카 자체가 낮긴 하지만 이거 이제 도전하는 거는 좀 높은 편이죠. 하나, 둘, 원래 클라인 줄 오졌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제발 붙자. 일곱 개, 출발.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하, 칠카 오랜만에 붙이네. 오늘 오랜만에, 이거 거의 재도전인데, 오늘 클라이베르트만 두 분이 신청을 주셔가지고 재도전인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어, 클라위베르트 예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하, 역시 재물 안 아끼면 붙, 붙습니다. 축하.